네, 달달한 30점입니다. 오늘은 엇각 뒤돌리기 떳떳하게 득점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후원 메시지 보내주시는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자, 엇각 뒤돌리기 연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선 설명을 드릴 거고요. 우선 여러분들이 득점하는 행운의 샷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초구 스팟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1적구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배치를 시킵니다. 그리고 2적구는 같은 방향 반대편 코너에 이렇게 배치를 시킵니다. 자, 1적구가 이쪽에 있을 경우에는 이쪽에다 놓으면 되겠죠. 자, 수구는 코너보다 약간 앞쪽에 1적구와 코너를 연결하는 선상에다가 이렇게 대략 이쯤 배치를 시킵니다. 이게 연습 방법이에요. 자, 엇각 뒤돌리기는 많지만 1적구가 이렇게 가까이 있을 때는 얇게 끌어치면 되기 때문에 어려운 배치가 아니에요. 자, 1적구가 여기 있을 때 사실상 가장 까다롭습니다. 왜 그러냐면 1적구가 조금만 이쪽으로 내려와도 1적구를 장, 단, 장 형태로 뺄 수 있기 때문에 키스에 대한 우려가 크게 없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는 이 공을 공략하기에는 1적구를 처리하기가 상당히 쉽지가 않아요. 한번 볼게요. 자, 우리가 득점하는 수구의 진로는 뭐 큰 문제는 없어요. 수구의 진로는 이렇게 들어오면 돼요. 수구의 진로는 이렇게 들어올 건데 이따 두께하고 당점은 이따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수구로 이것을 득점하는 것만 생각하면 쉬워요. 득점하는 것만 하면 어렵지 않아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키스를 고려하지 않고 수구로 이 형태를 득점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왜 어려우냐면 1적구가 대부분 가는 진행 방향이 이렇거나 이렇습니다. 이쪽으로 가거나 이쪽으로 갑니다. 그러면 아주 운이 좋게 이렇게 빠지거나 이렇게 빠지거나, 그리고 수구와도 아슬아슬하게 빠져서 득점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특히나 저점자분들께서는 이런 경우가 좀 더 많죠. 고점자보다는. 자, 이렇게 득점을 하시면 행운의 샷이에요. 행운의 샷이고요.
확실한 득점을 해야 되겠죠. 확실한 득점을 해야 되기 때문에 1적구를 제대로 보내는 게 가장 먼저입니다. 이 배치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1적구가 코너로 오는 경우에는 행운의 샷이기 때문에 득점을 하더라도 상대방에게 인사를 꼭 하시는 매너를 지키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배치에서 득점하는 경로가 중요한 게 아니고 1적구를 보내는 두께와 이 공을 득점하는 스트로크, 당점, 브릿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실한 1적구 진로 한번 볼게요. 확실한 1적구의 진로. 자, 1쿠션은 일단은 이 원포인트 안쪽으로 들어가면 안 돼요. 이 원포인트 안쪽으로 들어가면 안 되고, 가장 좋은 것은 이 1적구를 이쪽부터 시작을 했을 때 한 원포인트 반 내외로 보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3쿠션은 1적구의 3쿠션입니다. 1, 2, 3가 되겠죠. 3쿠션은 이 2포인트 내외로 들어와야 됩니다. 여기까지는 위험해요. 여기까지는 상당히 위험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꼭 이 2적구가 코너에 이렇게 빅 볼 형태로 있는 거기 때문에 항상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들어오면 키스가 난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 2포인트 내외로 들어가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자, 그래서 1적구가 이렇게 이런 형태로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 들어오게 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들어와야 다음 포지션도 좋아요. 그러면 1적구의 진행 목표점 및 포지션은 원쿠션은 단쿠션 원포인트 반 내외입니다. 최소 이 원포인트는 넘어가야 돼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넘어오면 안 돼요. 이쪽으로 넘어오면 절대 안 돼요. 무조건 키스예요. 이쪽으로 들어오면. 그리고 3쿠션은 요 2포인트 내외로 들어오는 것을 연습을 하시면 돼요. 그 두께를 제일 먼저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1적구를 앞돌리기 대회전 형태로 이렇게 한 바퀴 돌려서 이쪽으로 배치시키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 연습하는 방법은 자, 같이 보시면 될 거예요. 자, 두께와 당점을 볼게요. 두께와 당점.
자, 1적구가 이렇게 있죠. 1적구가 이렇게 있어요. 자, 1적구를 이렇게 8등분을 했어요. 제 영상 두께와 당점 보시면은 나오죠. 이렇게. 그리고 수구로 약 한 8분의 7 정도의 두께를 이렇게 겨냥을 할 겁니다. 8분의 7 두께를 겨냥을 하시고, 당점은 7시 반 방향에 중하단 one tip을 줄 거예요. 많이 내리는 게 아니에요. 많이 내리면 공이 짧아집니다. 두께는 8분의 7 두께, 당점은 7시 반 방향 one tip입니다. 자, 이 느낌을 기억하세요. 이 느낌을. 자, 겨냥을 했을 때 내가 one tip을 이렇게 7시 반 방향 one tip을 이렇게 줬잖아요. 그러면 1적구의 중앙선 있죠? 1적구의 절반 정면과 내 팁의 중앙이 별로 차이가 나지 않아요. 그 느낌으로 치셔도 돼요. 내 팁의 중심이 1적구의 중심을 친다. 그런 느낌으로 치셔도 됩니다. 그럼 미세하게 두께가 조금 두꺼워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얇아지면 문제가 됩니다. 얇아지면 이 두께보다. 자, 큐 각도, 스트로크, 브릿지, 그립 한번 볼게요. 큐 각도는 수평을 유지해야 됩니다. 지금 이 배치에서는 큐 끝을 들어주게 되고 그 당점을 아까 공략을 하게 되면 짧아질 수가 있습니다. 공이 힘이 없습니다. 짧게 형성되면서 수구가 여기까지 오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당점은 중하단을 주지만 일적 수구를 좀 밀어줄 수 있는, 수평으로 밀어줄 수 있는 각도를 유지하셔야 됩니다. 그 각도는 최대한 수평을 유지하시고요. 스트로크는 백스윙 top에서부터 스피드를 살려서 깊게 밀어주는 겁니다. 부드럽게 밀어치는 게 아니에요. 부드럽게 밀어치는 게 아니에요. 부드러운 팔로우가 아니에요. 부드러운 팔로우는 백스윙 top에서부터 스피드를 내는 게 아니라 백스윙 top에서 천천히 천천히 오다가 임팩트 하는 시점에서 좀 가속을 붙여주는 느낌이라 그러면 이것은 백스윙 top에서부터 스피드를 살려서 깊게 밀어주는 임팩트를 주는 그런 느낌으로 치셔야 됩니다. 아까 그 배치에서 잘라치는 스트로크로 치시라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거는 팔꿈치를 접는 게 아니에요. 강하게 친다고 해서 상박이 내려와야 됩니다. 상박이 내려와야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 팔로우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고점자들이 치는 걸 봐서 늘진 않아요. 본인이 좀 뭔가 깨달음이 있어야 되거든요. 이제 저도 예전에 이 부분이 잘 안 돼가지고 어떤 느낌을 받았을 때 이제 어떤 좋은 느낌이 왔냐면은 우리가 공을 친다고 생각하지 말고, 당구를 공을 친다고 생각하지 말고 내가 펜싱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펜싱으로 상대방을 찌른다고 생각해 보세요. 찌르는 동작을 생각을 해보세요. 친다는 느낌 말고 찌른다는 동작을 했을 때는 우리가 팔꿈치를 접는 게 아니잖아요. 팔을 앞으로 쭉 빼죠. 팔을 앞으로 쭉 빼는 느낌이죠. 그리고 그때 손목의 느낌, 그 손목의 느낌을 생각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찌르는 스트로크를, 팔로우 스트로크를 좀 더 잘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손목의 각도도 어떤 게 좋은 건지 확실히 알 수 있죠. 저 같은 경우도 예전에는 손목의 각도가 손등이 약간 이렇게 들리는 바깥쪽으로 이렇게 나오는 각도였는데 그 상태로 펜싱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 손이 꺾이겠죠. 그래서 힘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손목은 올바르게 올바르게 직각이 되도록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브릿지는 너무 길 필요가 없어요. 길게 되면은 조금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브릿지 거리는 좀 짧고 견고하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브릿지 거리가 짧고 팔로우는 길게 넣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전에 큐는 수평을 유지하라고 했기 때문에 중지, 약지, 새끼 손가락을 세 손가락을 쭉 펴주는 브릿지가 유리합니다. 사람들마다 그 손가락 두께가 좀 다르기 때문에 좀 차이는 있을 수 있는데, 저처럼 이제 손가락이 두꺼우신 분들은 중지 손가락을 이렇게 꺾으면 중하단 당점에서 수평을 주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쭉 펴는 게 유리합니다. 그리고 그립은 우리가 좀 백스윙 top부터 스피드를 줘서 임팩트를 주는 거기 때문에 너무 느슨하지 않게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고 너무 꽉 잡을 필요는 없어요. 자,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아까 같은 그 엇각 뒤돌리기를 본인 것으로 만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달달한 30점이었습니다.